안녕하세요. 세모금입니다. 내장지방. 내장지방은 무엇인가? 인체의 각종 장기에 붙어있는 지방 덩어리를 말합니다. 성인병을 유발하고 운동과 식이요법을 병행해야 하는데요. 와, 지방 까짓 거 같이 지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운동하고 식이요법하기 너무 힘든데. 체지방이 많다는 것은 만성 염증 상태라는 것을 뜻합니다. 독소가 배출되지 못하고 몸에 쌓이면 인체는 급한 대로 독소를 지방의 형태로 저장하는데요. 이런 지방이 늘어나서 과다해지면 모든 질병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장 지방을 빼면 콜레스테롤 수치, 무릎이나 다른 통증들, 잔뇨감, 숨참, 피로도도 떨어진다고 하네요. 아, 이제 내장 지방을 빼고 싶어졌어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죠? 복부에는 과식, 흡연, 운동 부족, 유전적 영향 등이 복합적으로 관여해서 지방이 축적됩니다. 이는 식습관과 조, 조절과 운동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요!